안녕하세요. 김윤나의 말마음 상담소예요. 이곳은 우리의 말과 마음의 건강을 돌보는 곳입니다. 오늘 영상의 제목은요, 모든 게 다 내 잘못 같을 때입니다. <laughs> 혹시 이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도 있으실까요? 그럼 요즘 마음이 좀 힘드시겠네요. 요즘 제가 좀 그런 마음이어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많은 역할을 맡고 살아가시죠? 저도 그래요. 그 역할들 중에서 가장 고되고 힘들다 <laughs> 하는 역할은 뭐가 있으세요? 저는 엄마요. <laughs> 엄마라는 역할이요. 물론 가장 큰 행복과 보람을 느끼기도 하지만 가장 힘에 부치고 좀 힘들다, 잘하고 있는 거 맞나? 많은 질문과 고통을 또 안겨주는 역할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아이를 키우다 보면 여러 사건 사고가 벌어지죠. 그럴 때 다 내 잘못 같아서 너무 심한 자책감을 느끼고 괴로울 때가 있어요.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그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여러분은 언제 그런 감정에 빠지시는지, 또 그럴 때 어떻게 그 감정으로부터 벗어나는지 말이에요. 저는 엄마로서의 역할을 얘기할 텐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사연에 맞게, 여러분의 사정에 맞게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. 제가 얼마 전에요, 좀 힘든 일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 저는 이제 두 아들을 키우고 있는데요. 이 두 녀석이 다 병원 치료를 아주 심하게 했었어요. 애들이 아픈 것만큼 또 힘들 때가 없잖아요. 얼마 전에는 저희 둘째가요, 뇌진탕이 좀 있었어요. 이제야 편하게 하는 얘기지만 제가 그냥 병원 길바닥에 눈물 정말 많이 뿌리고 지냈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날 토요일이었던 것 같아요. 토요일 날 저희 가족들이 다 모여 있는데 갑자기 어디서 쿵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근데 이 소리가요, 심상치가 않은 거 있죠. 아이들이 크고 작은 사고는 날 수 있는데 그냥 떨어진 소리 자체가 엄청난 거예요. 그래서 거실로 달려갔더니 저희 이제 거실에 굉장히 큰 테이블이 하나 있어요. 또 굉장히 좀 높거든요. 근데 그 테이블에서 저희 둘째가 떨어진 거예요. 떨어진 장면을 아무도 보진 못했지만 아이가 우는 울음소리가 굉장했고, 아, 이거 보통 일 아니구나, 좀 이런 직감을 했죠. 그래서 동네 병원으로 데리고 갔는데요. 토만 안 하면 괜찮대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아이가 구토를 하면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인데 어쩔 수 없으니 집에서 기다리라고, 잘 쉬라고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집에 왔죠. 네, 왔어요. <laughs> 그런데요, 아이가 자꾸 머리가 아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6살짜리가 머리가 아프다고 계속 그러면서 머리를 막 자꾸 두드려요. 애미 심정이 그냥 무너지죠. 그래서 또 들쳐업고 동네 대학병원을 갔어요. 그랬더니요, 똑같은 이야기를 또 듣게 됐어요.
토만 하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. 구토만 하지 않으면 된다고 하면서 해줄 게 없다면서 돌려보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또 울면서 집에 왔어요. 그런데 그렇게 두 번째 병원에 다녀오고 나서 2시간 있다가 아이가 구토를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병원에서 구토만 안 하면 된다고 <laughs> 그렇게 얘기했잖아요. 근데 구토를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를 들고 대학병 큰 병원으로 가서 응급실에 이렇게 아이가 실려갔고, 거의 아이는 거의 반기절 상태여서 CT를 찍고 이런 여러 가지 절차들을 밟는 과정이었어요. 그러니까 아이는 응급실에 들어가 있고요. 한 좀 이른 오후에 들어가서 저녁 때가 되어서야 저희가 다행히 뇌출혈은 아니고 뇌진탕이라는 이야기를 한 응급실 들어가고 나서 한 4시간? 4시간 후에 알게 됐는데요. 와, 그 시간 동안이요. 제가 응급실 바깥에서 얼마나 무서운 생각들을 좀 많이 하고 저한테 얼마나 화를 많이 내고 스스로 자괴감, 자책감, 고통에 빠졌었는지 말도 마세요. 또 둘째가 이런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요. 첫째도 저희 이제 첫째 아이가요. 오른쪽 귀가 고막이 지금 없고 그리고 청력도 거의 손상된 상태예요. 그러니까 거의 못 듣는다고 보시면 돼요. 한쪽 귀로 듣고 여태까지 10년을 살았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오른쪽 고막을 재건하는 수술을 하루 또 큰 병원으로 들어갔어요. 들어가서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러니까 귀를 열어봐야 안다는 거예요. 청력이 회복될지 안 될지는 귀를 열어봐야 된다고. 그래서 병원에 들어가는데요. 이제 설명하시기로는 이 귀에 있는 뼈가 1, 2, 3번이 있대요. 그 1, 2, 3번이 다 녹아 없어졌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청력을 회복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그 얘기를 듣는데요. 또 <laughs> 엄청난 자책과 고통이 밀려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아이가 1살 때 이제 고막이 이렇게 손상이 됐는데, 내가 그때 뭐 했던 걸까? 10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또 저한테 퍼붓고 있더라고요. 여러분은 그런 상황에 놓일 때 다 내 잘못 같고 내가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, 그죠? 제가 저희 둘째한테 그거 한번 오려보라고 말하지 않았더라면, 제가 뭘 오려보라고 해서 그걸 가지러 가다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그러지 않았더라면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을까요? 혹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아이가 테이블에 올라갔을 때 아주 엄하게 다스렸더라면, 아주 눈물이 쏙 빠지게 다시는 올라가지 못하도록 부모가 잘 가르쳤더라면 이런 사고 안 일어나지 않았을까? 그런 생각이 좀 들겠죠. 첫째도 마찬가지죠. 첫째도 그때 병원에 입원했을 때 그 병원 가지 말걸 이런 거 있잖아요. 네. 이 병원 말고 이 병원이 더 잘하고 유명한데 거기 갈 거, 내가 왜 거기 갔을까 뭐 이런 거.
그리고 처음에 귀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됐을 때 그냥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여기저기를 좀 쫓아다녀 볼 걸, 그런 생각부터요. 한도 끝도 없죠, 이런 얘기를 하면. 근데 여러분, 이럴 때요, 정신을 잘 잡아야 돼요. <laughs> 세 가지 측면에서 정신줄을 잘 잡아야 하는데요. 일단 첫 번째는요, 우리가 어떤 일의 결과가 벌어질 때는 굉장히 많은 변수들이 그것에 영향을 미치죠. 그러니까 그때 내가 이렇게 했더라면, 내가 이것만 다르게 했더라면 이 결과가 벌어지지 않았을까요? 그렇지 않아요. 네, 그렇지 않아요. 어떤 일의 결과는 다양한 변수들이 있고 거기에는 우연이라고 하는 우리가 계획할 수 없는 요인들까지 거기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잘라봐 라고 말하지 않았더라도, 우리가 다른 병원을 갔더라도 그 상황을 막지 못했을 수 있어요. 근데 우리는 그걸 마치 내가 막았을 수 있는 것처럼 과도한 통제의 착각에 빠져서 나 스스로를 더 괴롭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여러분도 그러시죠? 내가 그거 했더라면. 그렇지 않아요. 네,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다르게 했더라도 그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을 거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 아이가 올라가지 않도록 잘 교육시켜야 되겠죠. 그리고 아이가 또 여러 번의 수술을 이제 앞으로 살면서 하게 될 텐데요. 첫째 아이도 그 수술을 잘 이겨내도록 제가 잘 도와야 할 거예요. 앞으로 잘 할 거예요. 그렇지만 과거의 일에 대해서 우리가 스스로 바꿀 수 있는 것처럼 스스로를 목 조이지 말자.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. 둘째 아이 그 응급실 앞에서 기다리면서 막 울면서 저를 막 괴롭히는 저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잠깐만, 지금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이거 있잖아요. 제가 지금 정신 차려야 되거든요. 네가 정신을 차려야 아픈 두 아들을 돌볼 수 있는데 이렇게 자책하느라 이 귀중한 시간을 보낼 거야 하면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없었어. 나에겐 앞으로 시간만 남아있어. 그거 잘하면 돼. 네, 이렇게 저에게 스스로 대화를 하기 시작했어요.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나를 그런 식으로 괴롭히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그 두 번째, 우리가 정신줄을 잡기 위한 <laughs> 두 번째 방법은요, 나에게 친절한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. 여러분 요새 심리학에서요, 자기연민이라고 하는 단어 들어보셨어요? 굉장히 많이 책에서도 인용되고 있죠. 그러니까 자기연민이라고 하는 것은요, 나를 불쌍하게 동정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나에게 친절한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. 나한테 따뜻한 목소리를 내어주는 것. 그걸 우리는 자기연민이라고 부르거든요.
그러니까 그 응급실 문 앞에 있을 때요, 아이 다음으로 제일 힘든 건 저예요. 제일 힘든 건 저희 아이고, 가슴이 미어지고 그냥 막 애간장이 녹고 어쩔 줄 몰라서 고통 속에 빠져있는 건 전데, 그런 저에게 그렇게 막 혼을 내고 있었잖아요. 그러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. 그때 친절한 목소리를 나한테 내는 것, 나한테 따뜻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, 이게 중요하다는 걸 떠올렸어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아유, 놀랬지? 하는 거. 네가 제일 힘들지 지금 누가 제일 힘들어. 뭐 친구도 많이 위로해주고 뭐 가족들, 다른 친척들도 막 놀래서 전화를 주시지만 다 됐고요. <laughs> 제일 힘들고 제일 안 된 거 나잖아요. 엄마잖아요. 그런 나를 아이고 놀랬어, 아이고 네가 힘들지, 이런 태도를 취해주는 것. 우리는 의식만 한다면 언제든지 나한테 친절한 목소리를 낼 수 있어요. 여러분 혹시 여러분 지금 스스로를 가혹하게 혼내고 계신다면, 아주 따끔하게 아주 아프게 스스로를 매질하고 계신다면요, 그만하세요. 네, 그거 하나 도움 안 되고요. 내가 나한테 친절한 태도를 보이지 않으면 우리는 한 발도 앞으로 나아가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따뜻한 목소리를 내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제가 정신줄을 붙잡았던 세 번째 방법은요, 이것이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. 왜 우리가요, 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 신이시여 <laughs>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, 내가 뭘 잘못했길래, 이런 말이 절로 나오고요. 제 입장에서는 그런 거예요. 내가 일하는 엄마여서 뭐 아이에게 소홀해서 그런 생각이 나게 되죠. 그런데 그거는 내가 뭐 일하는 엄마여서 아이를 잘 못 챙기거나 아니면 덕이 부족해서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. 그 사건은 누구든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. 사람들이 고통에 빠질 때는요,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내게 가장 힘들어 보이죠? 나만 이런 것 같고, 흔히들 말하기로 세상 사람들 다 하하호호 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나만 지금 이런 것 같잖아요. 그렇지 않죠. 우리가 SNS에 보여지지 않을 뿐이지 우리는 각자의 고통을 또 각자의 짐을 다 힘겹게 오늘도 짊어지고 사는 중이에요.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? 이 한 문장이 오히려 응급실 앞에서 벌벌 떨고 있는 저를 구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것이 크리스틴 네프가 말하는 자기 연민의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기도 한 것이죠.
여러분, 오늘은요, 제가 최근에 좀 힘들었던 일들을 좀 이야기하면서 나는 어떻지? 이렇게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같이 가져보고 싶었어요. 그리고 가장 슬픈 건, 또 가장 마음이 쩌릿한 건 내가 내 편이 아닐 때거든요. 그리고 내가 스스로 내 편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의 내면은 아주 잘 알아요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 가지 좀 이야기 나눴었죠? 이거 나 때문 아니야. <laughs> 그건 너무 과도한 착각? 이지. 이거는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야 라고 상황을 좀 바라보는 것. 그래서 거기서 매몰되어 있지 않고 좀 빠져나오는 것. 그리고 나한테 좀 따뜻한 목소리, 친절한 태도를 취하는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라고 바라볼 줄 아는 것. 이 세 가지의 출구를 잘 찾으셔서 여러분도 지금의 고통에서 다 내 잘못 같은 아픔에서 조금씩 천천히 걸어 나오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우리 다음에도요, 더 진솔하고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올게요.